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오늘은 임영웅이 엠넷에서 방송되는 엠카운트다운에 출연하는 날입니다. 이와 관련해 여러 언론에서도 일제히 해당 내용을 전했는데요. 스포츠 경향에서는 임영웅 오늘 엠카에서 음악방송 최초로 답장을 보낸 지 무대를 공개한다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기사에서는 음악방송 최초로 답장을 보낸 지 무대를 공개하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예정인데, 정규 이 집 I am Hero 투 타이틀곡 순간을 영원처럼으로 존재감을 빛낸 임영웅님은 이번 수록곡 무대를 통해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과연 임영웅님의 새로운 무대는 어떤 모습일지 팬들의 기대감도 커지는 상황인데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웅님의 엠넷 엠카운트다운 방송 출연 관련 소식을 포함해 오늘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소속사 공지 소식입니다. 별빛 여러분, 이번 십구 일로 예정된 I am Hero The Moment 드론 라이트쇼 일정이 다시 한번 연기되었는데요. 이번에도 기상악화, 우천 예보로 인해서 부득이하게 연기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십구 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에 진행될 예정이었는데 이틀 뒤인 이십일 일 일요일 오후 여덟 시로 일정이 연기되었습니다. 요즘 날씨가 덥다가 비가 왔다가 정말 종잡을 수가 없는데 무엇보다도 우리 팬분들의 안전이 가장 중요하기에 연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기상 상황에 따라서 시작 시간은 변경될 수 있지만 일단은 삼십 분을 앞당긴 오후 여덟 시로 결정되었으니 우리 별빛님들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장소는 뚝섬 한강공원 수변 무대인데요. 임영웅 유튜브 채널에서도 생방송된다고 하니 시간 되시는 분들 직접 방문해 보시고 지방이나 다른 곳에 계신 분들 유튜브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는 리코이 소식입니다. 스타뉴스 문한식 기자님은 예능 영웅이라고 불러다오 임영웅 이 주 연속 예능 전체 일 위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방송통신위원회 방송 콘텐츠 가치정보 분석 시스템에 따르면 임영웅은 구월 이 주차 구월 팔일부터 구월 십사일까지 진행된 인터넷 반응 분석에서 에스비에스 섬총각 영웅으로 예능 출연자 전체 일 위를 차지했다며 이 위는 엠비엔 채널 S의 전현무 계획 이, 삼 위는 에스비에스 러닝맨 김종국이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임영웅은 구월 일 주에 이어서 이 주 연속 일 위에 올랐는데 절친들과 함께하는 무계획 섬마을 라이프를 담은 예능으로 팔월 이십육일 첫 회부터 마지막 회까지 줄곧 화요 예능 일 위 자리를 지켰던 점이 큰 시너지를 주었다고 전했네요. 한편 스포츠 서울에서도 예능킹 임영웅, 전현무, 김종국 제쳤다, 섬총각 영웅으로 전체 일 위 등극이라는 제목의 기사로 임영웅이 예능에서도 최고의 자리에 올랐다면서 첫 방송부터 넷플릭스 한국 시리즈 부문 탑파이브에 진입한 데 이어 이 주 연속 탑파이브를 유지했고 시청률 역시 삼 주 연속 화요일 예능 프로그램 일 위를 차지했다면서 특히 이공사구 시청률도 상승세를 보이며 젊은 시청자들의 호응을 이끌어냈는데 실제로 구월 십육일에 방송된 섬총각 영웅 마지막 회는 이공사구 시청률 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해 당일 전체 방송 프로그램 중 시청률 일 위에 올랐으며 가구 시청률도 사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화요 예능 일 위를 수성해 분당 최고 시청률은 육 점 일 퍼센트까지 나타났다고 전했는데요. 음원과 무대, 콘서트에 이어서 예능까지 장악한 임영웅님은 전천후 존재감의 가요계를 넘어 방송가 전체로 확장되고 있다며 놀랍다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차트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순간을 영원처럼이 삼십칠 주차 서클 차트 이관왕에 올랐는데요. 벨소리와 통화 연결음 차트에서 각각 일 위에 올랐습니다. 실제로 탑스타뉴스 장지우 기자님은 임영웅님이 이천이십오 년 삼십칠 주차 서클 차트에서 벨소리와 통화 연결음 차트에서 무려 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하며 이관왕에 올랐다며 발매 직후 오관왕을 차지한 이후에도 변함없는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단한 기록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순간을 영원처럼이 차트에서 압도적인 성적을 거두는 이유는 팬들의 삶에 깊이 스며들었기 때문이라며 팬분들이 이 곡을 벨소리와 통화 연결음으로 설정하면서 음악이 일상의 소리가 되는 특별한 경험을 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는 단순한 유행을 쫓는 곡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고 사랑받는 긴 호흡의 음악임을 증명하고 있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임영웅님의 진심 어린 목소리가 기록을 넘어 우리 별빛님들의 가슴 속에 깊은 감성으로 남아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의미 있는 결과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또 다른 차트 소식도 전해졌는데 임영웅님의 아이돌 차트 아차 랭킹 탑투에 올랐다는 점이죠. 임영웅님은 아이돌 차트 구월 이 주차 구월 팔일부터 십사일까지 집계된 아차 랭킹에서 음원 점수 백사십 점, 유튜브 점수 육천구백구십육 점, 소셜 점수 칠천백사십 점 등 총점 만 사천삼백육 점으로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지난주에는 일 위였는데 한 계단 내려온 상황인데요. 가장 차이나는 부분은 음원 음반 점수로 씨디 없는 앨범 발매로 음반 점수를 가져오지 못한 점이 가장 큰 이유로 보이며 특히 유튜브와 방송 포털 점수에서도 조금씩 격차를 보인 점이 이번에 이 위로 랭크된 이유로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평점 랭킹은 연속 일 위를 계속해왔지만 이번 아차 랭킹에서 임영웅님이 씨디 없이도 일 위를 했다는 점이 정말 놀랍고 대단한 것인데요. 앞으로도 아차 랭킹에서 좋은 성적을 계속 보여주기를 기대해봅니다. 다음 뉴스는 축구 소식입니다. 스타뉴스 김명석 기자님은 임영웅 효과 최다 관중 또 새 역사 쓸까 대전 구단도 팬들맞이 분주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K리그에 또 한 번 임영웅 효과가 전해질 것이라고 분석해 주었죠.
기사에 따르면 가수 임영웅이 오는 이십이일 오후 일곱 시에 대전 하나시티즌과 대구에프씨의 K리그 경기가 열리는 대전 월드컵 경기장을 찾아서 시축과 하프타임 공연을 펼칠 예정인데, 임영웅의 K리그 현장 방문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에프씨서울 경기 이후 이 년 오 개월 만으로 당시에도 임영웅의 등장으로 무려 사만 오천칠백 명이 경기를 찾아 K리그 유료 관중 역다 최다 기록을 세운 바 있는데, 이번에도 다시 한번 임영웅의 효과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임영웅과 영웅시대의 아름다운 매너도 기대되는데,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시축 당시 임영웅은 잔디 보호를 위해 축구화를 신는 등 스포츠에 대한 존중을 보여주었다면서 우리 영웅시대 별빛님들 역시 상대팀의 상징색과 겹치는 하늘색 옷 대신에 다른 색의 옷을 입고 오고 하프타임 공연이 끝난 뒤에도 경기장을 떠나지 않고 경기를 끝까지 응원하며 관중석 청소까지 하는 등 미담의 연속으로 큰 화제가 됐다면서 이처럼 임영웅과 팬분들의 아름다운 매너는 K리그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대전구단도 임영웅 방문에 맞춰 팬들을 맞이할 준비에 분주하다며 당일 경기장 운영 시간을 두 시간 앞당겨서 오후 세 시부터 게이트를 열고 엠디샵도 오후 두 시부터 문을 열 예정인데, 특히 단체 버스를 이용하는 팬분들을 위해 주차장 일부를 대형 차량 우선 주차구역으로 운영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임영웅 팬들이 축구 문화 존중을 위해서 서포터즈석이나 원정석은 예매하지 않고 일반석만 예매하고 있다는 내용도 전하면서 대전구단은 이번 경기가 역대 최다 관중을 기록을 새로 쓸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된다고 전해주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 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